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국내 주식시장이 이 변동성이 엄청 커지고 주가 하락도 아주 가팔랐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씁쓸했던 이 며칠이었는데요. 국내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이 대외 변수에 취약한 섹터가 아니잖아요. 임대료라든지 수요 공급이라든지 이건 국내적인 요인, 해외 요인이 있긴 하지만 국내적인 요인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최근 주가가 빠진 부분을 저희가 분석을 했을 때 리츠 주식의 주가가 빠진 이유가 이 트럼프 당선 등 외부 변수로 인한 주가 하락이 크다라고 하면 타이밍적으로는 지금 리츠 주식을 고려해 볼 때가 아닌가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노후자금 등 호흡이 긴 성격으로 리츠 주식을 만약 보고 계신다면 이 테이블에서도 보여드리는 바와 같이 투자와 관련된 타이밍에서는 이게 주가 대비해서 나는 언제 투자를 해야 되는 관점에서는 시가 배당률이라는 잣대를 대면 충분히 좋은 매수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트럼프 당선으로 지난 며칠 동안 미디어에서는 수없이 본 얼굴인데요. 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국내 주식시장이 이 변동성이 엄청 커지고 주가 하락도 아주 가팔랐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씁쓸했던 이 며칠이었는데요. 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한국 주식시장이 왜 이렇게 상대적으로 주가가 많이 이제 하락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분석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코어비트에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주제는 이제 국내 상장 리츠 주식도 주가 하락 여파를 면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 며칠 동안 이 상장 리츠 주가들도 아주 가파르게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이게 국내 리츠 시장이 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이렇게 빠진 주가가 어쩌면 이 리츠 주식을 지금 투자할 타이밍이 아닌지 눈여겨볼 시기가 아닌가 이런 질문을 저희가 하게 됐는데요. 이런 질문을 하게 된 배경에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보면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코어비트를 운영하기 전에 영국의 프루덴셜이라는 보험회사가 있는데 그 보험회사의 그 보험금하고 제3의 투자 자금을 운영하던 M&G라는 그 글로벌 운용사에서 제가 10년 이상 한국 대표로 근무를 했었는데요. 이 M&G가 운용하는 규모가 한 600조 이상 되는 좀 대형 운용사입니다. 대부분은 이제 주식 채권에 운용을 하는데 12%에서 15% 정도는 이제 부동산에 투자를 globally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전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 주식 펀드 매니저, 채권 펀드 매니저, 그리고 이제 부동산 펀드 매니저하고 이렇게 다양한 전략 회의, 투자 관련 회의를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이 주식 펀드 매니저와 부동산 펀드 매니저 간에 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회의를 잘 해보면 주식 펀드 매니저하고 부동산 펀드 매니저들은 이 언어도 상당히 많이 다르고 그리고 질문 또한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주식 펀드 매니저 같으면 트럼프 당선이 됐다. 그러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트럼프가 어떤 경제 정책을 쓸 거고 대외 정책은 어떻게 할 거고 그로 인해서 유럽 시장, 아시아 시장 어떻게 영향을 받을 거고 누가 수혜자가 될 거고 이런 이야기들을 막 이제 주식 펀드 매니저들은 하고요. 그 이야기를 근거로 실제로 주식을 이제 사고 팔더라고요. 근데 이 부동산 펀드 매니저들은 그와 반해서 관심을 가지는 건 그런 부분보다는 수요 공급 이야기를 많이 하죠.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임대료라는 장기적인 현금 흐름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뭐 주거시설이든 오피스 시설이든 이틀 삼일 쓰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도 20년 이상 장기 계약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국내하고 환경이 이제 많이 다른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금 흐름이 확정돼 있기 때문에 이 호흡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일의 뉴스에 민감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공급 뉴스에 가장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하고요. 그리고 수요 부분에서 어떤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는지, 뭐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이렇게 나가서 쇼핑을 안 하고 이제 방에서 이렇게 쿠팡 주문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부동산 펀드 매니저들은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는 주제인데요. 지금 한국 시장의 주가 그래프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지금 많은 주식 펀드 매니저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은 미래에 일어날 일, 그리고 특히 이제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쓰느냐에 따라서 미국은 내수 경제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서 수출해서 돌아가는 기본적인 경제 구조이다 보니까 물건을 가장 많이 사가는 미국 시장에서 경제 정책의 변화가 생길 때에는 한국 경제가 대외 변수에 취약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부동산은 리츠가 가지고 있는 국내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이 대외 변수에 취약한 섹터가 아니잖아요. 임대료라든지 수요 공급이라든지 이건 국내적인 요인, 해외 요인이 있긴 하지만 국내적인 요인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최근 주가가 빠진 부분을 저희가 분석을 했을 때 리츠 주식의 주가가 빠진 이유가 이 트럼프 당선 등 외부 변수로 인한 주가 하락이 크다라고 하면 타이밍적으로는 지금 리츠 주식을 고려해 볼 때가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사실상 최근 한국 상장 리츠 주식의 주가 하락은 여러 요인이 있었습니다. 유상증자 부분, 그리고 두 번째 유상증자가 몰고 온 유동성 부족 부분. 일부 투자자는 그 기존 주식을 팔아서 그 유상증자 하는데 참여하기 위해서 기존 리츠 주식을 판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12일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상위에 리츠 주식이 막 쫙 있었던 그런 케이스까지 생겼었고요. 세 번째는 이 일부 스폰서 리츠가 이 자기 기업들의 부동산을 exit 창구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 신뢰 문제 등등등 복합적인 문제가 작용을 하긴 했지만 특히 이번에 이제 트럼프 당선으로 이 며칠 동안 주가 하락을 하면서 이 리츠도 같이 동반 하락을 겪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츠 주식의 하락에서 지금 트럼프 등 대외 변수로 인한 주가 하락 부분이라고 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츠 주식을 이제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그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는 대표적인 케이스가 롯데리츠인데요. 제가 전에 롯데리츠에도 다뤘었지만 이 임대차 만기를 보시면 2028년, 2029년, 30년, 32년, 36년 이렇게까지 임대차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임대료 현금 흐름이 확정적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ESR 켄달 스퀘어 리츠도 한번 보실까요? ESR 켄달 스퀘어 리츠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산이 한 총 18개 정도 되는 포트폴리오인데요. 그 18개 자산 평균에서 전체가 임대율이 99.4%입니다. 그리고 남은 임대 기간 자체가 2.8년, 거의 3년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약 3년 동안은 현금 흐름이 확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18개의 물류창고 자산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ESR 켄달 스퀘어 리츠의 이 주가를 보시죠. 주가는 이렇게 많이 출렁입니다. 이 주가 움직임은 ESR 켄달 스퀘어의 임대료 현금 흐름하고는 큰 차이가 없죠. 딱 한 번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건 이때 금리가 오르면 리츠는 배당이 줄기 때문에 이때 급격히 주가가 하락하죠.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힘을 못 쓰다가 얼마 전부터 이제 주가가 힘을 받았다가 최근 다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변수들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국 리츠 중에서 몇 개 종목을 꼭 사야 되는 만약에 어떤 머스트가 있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ESR 켄달 스퀘어는 그 머스트 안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섹터 자체가 대부분 이제 오피스 위주인데 물류 창고라는 점, 그리고 물류는 이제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코어 성격이 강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변동성이 약해지고 안정적으로 코어 자산이 이제 된다는 측면이 있고, 두 번째 또 켄달이 보유하고 있는 창고들이 전체 시장으로 보면 뭐 예를 들면 자산이 A, B, C, D 등급이 있다고 하면 A 등급을 가지고 있고 또 A 등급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 관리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이런 부분들은 전문화된 이제 리츠이다 보니까 리츠 전체에서 내가 포트폴리오를 리츠에 몇 개를 사고 싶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ESR 켄달스퀘어는 그중에 충분히 포함해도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타이밍 부분입니다. 아까 보셨지만 주가는 계속 움직였죠. 그러면 지금 올 11월 오늘 기준으로 봐서 1년 전, 2년 전으로 시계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2년 전에 보면 주가가 4,000원이었어요. 주가 4,000원이었는데 그때 배당금 기준으로 보면 시가 배당률, 만약 2년 전에 4,025원에 주식을 사셨다라고 하면 배당금은 271원, 1년이 지난 작년 11월 말에는 274원. 올해도 아마 아까 현금 흐름 보셨죠? 배당 측면에서는 금리 말고는 배당이 크게 영향을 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유사한 배당금이 예정이 됩니다. 이 부분이 예정입니다. 예정. 그랬을 때 시가 배당을 보시면 4,000원대 사신 분들이면 아직도 6.7%의 배당을 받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1년 전으로 시계를 한번 더 돌려볼까요? 1년 전이면 이때에는 주가가 더 빠져서 3,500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때는 배당금 기준으로 보시면 시가 배당률은 7.9%이죠. 그러면 작년 11월 말 기준으로 주식을 사셨던 분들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은 이 배당률로 배당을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오늘 기준이다. 그러면 6%입니다. 결국 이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주가는 어쩔 수 없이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트럼프 당선이 여실히 보여줬지만 대외 변수에 아주 취약한 구조이기 때문에 한국 주식시장은 항상 출렁임이 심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리츠 주식을 트레이딩을 해보겠다. 뭐 매일 사고 팔고를 몇 번 하겠다. 트레이딩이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그게 아니라 노후자금 등 호흡이 긴 성격으로 리츠 주식을 만약 보고 계신다면 이 테이블에서도 보여드리는 바와 같이 투자와 관련된 타이밍에서는 이게 주가 대비해서 나는 언제 투자를 해야 되는 관점에서는 시가 배당률이라는 잣대를 대면 충분히 좋은 매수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매수 타이밍을 고려를 하신다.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또 돌아오면 좋은 리츠를 사셔야 되잖아요. 어쨌든 좋은 리츠를 사셔야 되는데 결국 리츠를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를 할 거냐. 그렇게 보시면 결국은 이제 임대 수익률이 높은 부동산에서 나오는 수익 자체가 높아야 되는 부분이 1번의 우선순위일 겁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률을 보시는 방법을 계산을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세 빌딩 사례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피스 중에서 코람코 더원 리츠에서 보유하고 있는 한화증권 빌딩, 저기 여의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SK리츠가 보유하고 있는 도심에 있는 종로타워, 그리고 최근에 다윗이 골리앗을 삼킨다고 크게 논란이 됐었던 한화장교 빌딩, 유상증자 있었던 한화리츠, 요 세 가지 리츠인데요. 이제 임대료를 보시면 현재 시장 임대료로 보면 한화증권 빌딩 여의도에서 한 27만 원 수준으로 저희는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종로타워가 한 35만 원에서 40만 원 수준, 한화장교 빌딩도 동일한 수준입니다. 이 부분은 시장 임대료이고요. 두 번째 라인은 현재 계약이 된 임대료. 그러니까 몇 년 동안은 이 임대료를 받겠죠. 그래서 한화증권 빌딩은 시장 임대료하고 거의 유사한 27만 원, 종로타워는 34만 원, 한화빌딩은 한화계열사가 한 32만 5천 원 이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빌딩들을 매입한 가격들이 있겠죠. 이걸 나누면 캡 레이트, 즉 임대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화증권 빌딩 같은 경우에는 임대 수익률이 4.2%, 종로타워 같은 경우에는 2.9%, 한화장교 빌딩이 4.8% 이렇게 되는데요. 결국 이 이야기는 뭐냐면 종로타워 같은 경우에는 임대 수익률이 굉장히 낮죠. 2.9%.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이야기하면 엄청 비싸게 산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겠죠. SK리츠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상당히 잘 나오던데 주가도 높고, 그 부분은 왜냐하면 이 종로타워를 굉장히 비싸게 사서 임대 수익률이 낮은데 이 수처리 시설이 들어오면서 제가 SK리츠 다룰 때 설명을 드렸습니다. 범용성이 없어서 실제로는 시장 임대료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는 그 자산을 편입하다 보니까 임대료 수준이 높아서 하이닉스 수처리 시설의 임대료율이 높아요. 그래서 이 낮은 종로타워의 임대 수익률을 상쇄를 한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한화장교동 빌딩의 이 가격은 종로타워에 대비하면 상대적으로는 좋은 가격에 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두 번째로 영향을 주는 부분은 금리인데요. 금리를 보시면 한화증권 빌딩 같은 경우에는 금리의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년 11월에 이 현재 있는 대출 금리가 만기가 되는데요. 현재 대출 금리가 2.55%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종로타워나 한화 장교 빌딩 최근에 여기는 이제 그 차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4%대 후반이 지금 현재의 시장금리다, 이렇게 저희가 파악을 할 수 있겠죠. 4%대 후반 또는 5%대 초반까지 대출금리가 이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아직 1년 정도 기간이 남긴 했지만 한화증권 빌딩이 그냥 오늘 기준의 대출금리로 보면 거의 5%까지 금리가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 비용이 거의 2배로 늘어나는 거니까 한화증권 빌딩을 보유하고 있는 그 코람코 더원 리츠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영향을 받겠죠. 배당이 줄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감안하시면 오늘 14일 기준으로 주가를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코람코 더원 리츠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준으로의 배당금으로 보면 시가 배당률이 7.7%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 정도면 훌륭한 배당률이 나오네, 오늘 주가로 보면. 그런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더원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 내년 11월에 대출이 만기되는 대출금리 변수가 있어서 이 배당이 줄게 되면 시가 배당률도 당연히 줄겠죠. 그리고 SK리츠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준 주가 수준이면 이 시가 배당률은 6.2%가 됩니다. 아까 종로타워가 뭐 2.9%밖에 안 남았는데 말씀드렸지만 수처리 시설 때문에 SK리츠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어떤 면에서는 보면 하이닉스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 하이닉스 리츠 같은 겁니다. 수처리 시설에 대한 영향도가 높기 때문에 이 배당금 자체가. 그리고 한화리츠 같은 경우에는 3,565원 기준으로 봤을 때 7.6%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가 배당으로 봤을 때. 그러면 우선은 저희가 처음에 이제 했던 질문, 트럼프나 여러 변수들로 인해서 리츠 주가가 최근에 상당히 많이 빠졌다. 그러면 주가가 빠졌을 때 투자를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인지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타이밍을 잡으실 때에는 결국 장기 투자 관점에서 좀 보셔야 되고, 장기 투자 관점에서 나의 목표 수익률인 시가 배당률을 보시고 평가를 하되, 그 다음에는 좋은 리츠를 사셔야 될 텐데 어떤 좋은 리츠들을 보실 수 있을지, 특히 이번에 리츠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에는 많이 공부를 하셔서 좋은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의 코비 해설집에서는 트럼프가 몰고 온 주식시장의 하락, 그리고 상장 리츠 시장의 주가 하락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리츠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들이 있으시죠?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에다가 궁금증을 남겨주세요. 코비트가 좋은 답을 찾아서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